안녕하세요. 제일이비인후과 김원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 음성수술 이 편 후두 미세수술로 준비했는데요. 음성이 불편한 환자분들이라면 한 번쯤 고려해봤을 후두 미세수술. 하지만 수술이라는 단어가 주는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수술을 망설이는 분들도 많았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 그런 환자분들을 위해 미세 후두 수술이 과연 어떤 수술인지, 수술 전후에 어떤 것들을 조심해야 하는지 수술실에서 기구들을 직접 보여드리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후두 미세수술은 성대 폴립, 낭종, 결절 등이 있을 때 시행하는 음성수술의 일종인데요. 미세 현미경을 이용해서 성대 등에 있는 병변 부위를 직접 육안으로 확인하면서 제거하는 수술입니다. 후두 미세수술의 경우 병변을 최대한 깨끗하게 제거하면서 성대 손상을 최소화하기 위해 주로 사용합니다. 이 수술실은 저희에게 굉장히 익숙한 공간이지만 일반 환자분들에게는 조금 낯선 공간일 텐데요. 여러분들이 후두 미세수술에 대해 이해하기 쉽도록 이곳에서 실제 장비와 기구들을 살펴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후두 미세수술의 순서를 알려드리면요. 크게 전신마취, 후두경 삽입, 그리고 미세현미경 장착, 또 레이저 또는 미세기구를 이용해서 병변을 제거하는 네 단계로 나뉩니다. 이 기구는 마취 시에 사용하는 마취 기계인데요. 이 관을 통해서 마취가스가 환자분에게 공급이 돼서 마취가 유지가 되고요. 이 모니터링 기계를 이용해서 저희 병원에 계시는 마취과 전문의가 혈압이나 산소 포화도를 실시간으로 케어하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게 수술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수술 시 장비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직접 보여드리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환자분이 마취가 되어 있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생긴 후두경을 환자분 입 안을 통해서 성대를 노출시킬 수 있도록 삽입을 합니다. 이 모형이 환자분 구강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구강을 통해서 이 후두경을 삽입을 한 다음에 안쪽에 성대를 노출을 시키고 이렇게 생긴 기구로 이 후두경을 고정을 하게 됩니다. 예, 후두경이 적절히 환자분의 성대를 노출시킬 수 있도록 제 위치에 잘 고정이 되면 수술 현미경을 이용해서 환자분의 성대를 확대해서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이 수술 현미경을 작동을 해 보겠습니다.
예, 이러한 미세 현미경으로 병변을 확대된 시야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병변 부위를 확인하면 병변의 제거를 위해서 이러한 미세 수술 기구를 이용하여 병변을 제거하는데요. 이러한 미세 겸자를 이용하여 병변을 잡고 또한 이 미세 가위를 이용하여 병변을 절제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기구들을 후두경을 통해서 삽입해서 병변까지 도달을 하고 말씀드린 바와 같이 병변을 제거하는 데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병변에 따라서 미세 수술 기구를 이용할 수도 있고 이러한 레이저 기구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기구는 씨오투 레이저인데요. 이렇게 수술 현미경에 장착을 하게 되면 수술 현미경으로부터 레이저가 조사가 돼서 환자분의 병변을 효과적으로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여기 보이는 레이저는 케이티피 레이저라고 하는데요. 파이버를 이용해서 환자분 병변까지 직접 도달을 시킬 수가 있고, 케이티피 레이저의 특성상 성대 점막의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혈관 병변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데 특화된 기구라고 하겠습니다. 계획한 대로 병변을 성공적으로 제거를 하고 나면 수술 현미경을 원위치 시키고 환자분 후두로 삽입되어 있는 후두경을 제거합니다. 후두경을 제거한 뒤에 환자분의 구강이나 인두에 열상 등의 상처는 없는지 확인을 하고 수술을 종료합니다. 오늘은 수술실에서 직접 시연하면서 후두 미세수술에 대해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다음에도 더 보고 싶은 치료법이나 귀코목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유튜브 영상에 댓글로 알려주세요. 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제일이비인후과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제일이비인후과 김원식 원장이었습니다.